요즘 우리 사회가 이 코로나19 때문에 사람이 모이는 것 자체를 지금 자제하는 분위기고 또 여행도 자제하는 분위기고 그렇습니다. 또 코로나19 때문에 잊고 지내는 것도 많은데요.
예.
그러나 잊지 말아야 될 것이 또 있습니다. 뭘까요, 기환 씨?
아, 잊지 말아야 될 거, 잊고 있다.
네.
일단 지금 계절이 3월이란 말입니다.
그렇죠.
봄입니다. 봄에 뭐가 핍니까? 꽃이 피죠. 우리 명숙 누님 의상에도 꽃이 폈는데 이 꽃이 왔다는 사실, 이것도 많은 분들이 잊고 지내시는 것 같아요.
아하.
아닙니까?
아유, 아니래요.
아하.
우리의 이 소중한 일상이 얼마나 소중한지 그거를 깨닫는 거 이거 아니래요?
네. 두 분 다 정답일 것 같은데요.
네.
제가 말씀드린 <laughs> 출제 의도는 바로 21대 국회의원 선거 4.15 총선을 얘기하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진짜 이제 한 달도 채 남질 않았습니다. 올해는 제도적으로 달라진 부분도 많고요.
네.
무엇보다 이 코로나19 상황 때문에 선거 양상 자체가 많이 예전보다는 달라지는 그런 상황인데 오늘 그래서 4.15 총선 얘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세한 얘기를 듣기 위해서 초대 손님 한 분을 모셨습니다. 삼척시 선거관리위원회 전형선 지도홍보계장님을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
네. 계장님 참 바쁘신데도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한데 저희가 보통 이제 뭐 장사나 이런 걸 얘기할 때 뭐 대목이다 아니면 무슨 무슨 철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예. 네.
물론 이제 똑같지는 않겠습니다만 아마도 제 생각에는 선관위가 지금 가장 바쁠 때가 아닌가 싶은데 좀 어떻게 지내시는지 궁금하거든요.
예, 대목은 대목인데 사람을 잘 볼 수 없는 대목입니다.
<laughs> 네.
아하.
예.
우리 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대면 접촉을 가급적 피하면서
네.
네.
이번에 늦게 선거구가 확정이 돼서 그 변동이 없는 강릉이나 원주 지역을 제외한 선거구위원회에서는 입후보 예정자를 대상으로 후보자 등록이나 선거운동 방법에 대하여 지금 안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사전투표소와 투표소, 기표함, 그다음 투표대 이런 것들을 꼼꼼히 점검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울러 공정선거 지원단으로 하여금 선거법 위반 행위 단속 예방 업무와 투표를 높이기 위한 홍보 활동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야, 진짜.
예, 예.
근데요, 내가요 참 정치에 이 관심이 많거든요.
아, 예. 평소에 그렇죠.
뭐 그렇다고 뭐 내가 출마를 하거나 뭐 정치를 하겠다 이런 얘기는
예.
그건 아니고,
아니고요.
네, 네.
네.
우리가 이번 기회에 사람을 똑똑한 사람을 제대로 뽑아야 되잖소.
네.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아, 요새 뭐 선거구가 뭐 이렇게 바뀌고 막 이러다 보니 사실 후보자들도요 우왕좌왕 헷갈리고, 그러니 우리 유권자들은 얼마나 헷갈리겠소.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 선상님 나온 길에 우리 선거구가 우터됐는지 그걸 좀 쉽게 좀 어떠 지그래주.
예.
맞아요, 맞아요.
예, 국회의원 지역구는 시도 관할구역 안에서 그 인구, 행정구역, 그리고 지리적 여건이나 교통, 생활문화권 등을 고려해서 강원도의 경우에는 8개의 선거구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8개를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춘천은 일부 지역을 분할해서 철원, 화천, 양구와 합해서 갑을 2개의 선거구로 되었고요.
네.
원주는 기존대로 갑을 2개의 선거구, 그리고 강릉 단일 선거구, 그리고 동해, 태백, 삼척, 정선 선거구, 속초, 인제, 고성, 양양군 선거구, 마지막으로 홍천, 횡성, 영월, 평창군 선거구로 확정되었습니다.
네. 예. 예, 예. 달라진 건 그런 상황들뿐만 아니죠. 일단 이 코로나19 때문에 바깥에서 사람들을 운집시켜서 유세하거나 이러지 못하지 않습니까? 지금 현재 상황이.
네.
그러다 보면은 뭔가 이 선거 공약을 전달하는 방법이나 또 그것을 알리는 방법도 예전과는 달라져야 될 텐데요. 공약을 우리 유권자들이 좀 알리려면 어디를 보면 될까요?
가장 쉬운 방법은 유권자가 그 후보자의 선거 공약과 정당의 정강 정책을 알 수 있는 방법으로는
예.
네.
선거관리위원회에서 4월 3일부터 매세대 집으로 발송하는 후보자 및 정당의 선거 공보를 보면 됩니다.
아, 유인물.
아, 예, 예.
예, 정당과 후보자들이 구체적인 정책과 실천할 수 있는 공약을 제시하고 유권자가 이를 꼼꼼히 비교하여 투표하게 되면 책임 있는 정당 정치가 활성화되고 지역 및 국가 발전에 실질적으로 기여할 수 있습니다.
네.
선거 공약 확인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
예, 예. 일단 뭐 여러 가지 정황들이 많이 달라지고 코로나19 때문에 상황이 많이 바뀌었다고 해도 선거 공약을 알 수 있는 방법들은 여전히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제가 또 하나 궁금한 건 예전에는 말이에요. 평소 우리 후보들이 다닐 때 예비 후보들도 그렇고 일단 대면 그리고 악수, 접촉.
그렇죠. 악수 무조건.
기본이
네.
악수를 수시로 합니다.
악수였죠.
네.
손이 부르트도록 합니다.
맞아요.
그렇죠. 저는 예전에도 보면서 그렇게 계속 수백 명을 연속 <laughs> 악수를 해도 되나, 위생상 문제가 없나는 생각을 예전에도 해본 적이 있는데 요즘은 더더욱 그러지 못하지 않습니까?
어.
분위기 어떻습니까, 요즘?
요즘은 후보자 스스로가 악수하는 것을 지양하고 그 비대면 방법으로 선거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하.
그런 방법으로는 그 전화를 이용한 선거운동이라든가 문자 메시지, 그다음에 페이스북, 카카오톡, 그리고 SNS를 이용한 선거운동 방법을 많이 활용하고 있고요.
예.
지역에 따라서는 유튜브를 이용한 선거운동이 활발히 전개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그 비대면이 되다 보니까 그 대신 어깨띠 또는 예비 후보자임을 나타내는 표지물을 착용하고 거리에서 다수의 선거구민에게 인사하는 방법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네. 예,
확실히 선거운동의 모습도 많이 바뀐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근데 저는 이런 생각이 또 들었습니다.
그렇죠.
요즘 마스크 살 때도 보면 이 시민들이 어쨌든 계속 대기를 해야 되니까 이것도 되게 위험하다고 보잖아요.
네.
4월 15일 선거 당일을 한번 이제 그날 상황을 좀 대충 예상을 해보면 그날 이제 수요일이지 않습니까? 어쨌든 많은 분들이 또 똑같은 장소에 모일 거란 말입니다.
예.
그러면 거기에 따른 뭐 예방 대책이라든지 대책들이 좀 마련이 돼야 될 것 같은데 준비하셨죠? 예.
예. 우리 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코로나19 예방대책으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지침에 따라서 사전투표소나 투표소, 그리고 개표소 등 주변 방역 소독 활동을 철저히 하고 손소독제 비치, 기표용구 등 수시 점검, 의료장갑 및 마스크 착용 후 업무 처리, 선거인에 대한 발열 체크 후 투표소 입소, 발열 있는 선거인은 투표소 밖 임시 기표소에서 투표를 할 수 있도록 만반의 준비를 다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
그렇게 준비를 다 했는데도, 그렇게 철저하게 준비를 한다고 했는데도 제가 궁금한 건 사람들이 그래도 뭔가 이렇게 유권자들이 야 그래도 너무 위험하지 않냐 이런 공포감 때문에 안 간다면 투표율이 예전에 비해서 훅 떨어질 수 있잖아요.
그렇죠.
혹시 선관위에서는 그렇게 투표율은 낮아질 거란 예측을 하고 계신가요? 어떻습니까?
지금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그렇지 않아도 투표율 저조일 때문에 우리 각 구시군에다가 특별 지침을 내리고 있습니다.
아, 예. 아, 그러면 뭔가 투표율을 저하될 걸 예방하는 차원에서 조치들을 강구하고 있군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왜 정치권에서도 나왔던 얘기인데 이 드라이브 스루로 자동차 타고 가면서 사람과 사람을 접촉하지 않고 투표하는 방법을 도입할 뭐 이런 얘기도 나왔었는데 그건 현실적으로 좀 어렵다는 게 나왔죠?
예. 예, 맞습니다. 지금 안 그래도 그런 얘기가 많이 나왔고요.
예.
오.
근데 선거법에서는 그 방법보다는 이제 공정하고 그 정확한 방법을 해야 되기 때문에 법에서는 우편하고 직접 투표 방법밖에 없습니다.
네. 네. 예, 예.
우편하고 직접 투표.
여기서 직접이라고 하는 것은 투표소에 직접 가는 것을 말합니다.
직접 가는 거.
아.
예. 자, 오늘 이 4.15 총선거 관련한 이야기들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지금 들을 얘기를 다 못 들었습니다. <laughs> 예, 예.
끝 아닌 거죠?
그래서 다음 주에 우리 전영선 계장님 다시 한번 모시고 오늘 못다한 얘기들을 또 이어가는 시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행이다. 오. 좋습니다.
괜찮으시죠?
예.
알겠습니다.